안녕하세요. 이수할머니 풀잎바위솔이에요. 오늘은 제가 모처럼 안 나가는 날 여유가 있어서 마당에 가만히 둘러보니 그냥 그래도 한 일주일 사이에 너무 이뻐졌습니다. 다들 물들고 우리 소리들은 어느새 또 패션이 바뀌고 이렇게. 근데도 제가 이 예쁜 모습을 진짜 예쁘게 담아서 우리 친구님들께 보여주지 못해서 진짜 죄송합니다. 잘 한다고 하는데도 에휴, 지금 제가 이 영상에 대해서 배우러 다니는데도 배울 때뿐이고 나이는 괜히 먹는 게 아닌가 봅니다. 금방금방 잊어버리고 안 돼요. 역시나 오늘도 우리 저 예쁜 짹짹이들은 또 엄니 영상에 담아준다고 오케스트라 열심히 연주 중입니다. 이렇게 이른 아침에 찍는 게, 이렇게 담는 게 제일 기분 좋은 것 같아요. 우리 저 짹짹이들 때문에. 제가 막 요즘에 나가니까 또 아무 막 시간에다 하고 그러니까 아유, 요즘 영상 다 마음에 안 들더라고요. 지금은 해가 아직 뜨지 않은 이른 아침입니다. 우리 선생님도 저기 그 교육하시는 선생님도 그러시는데 머리 위에 해가 없을 때가 제일 영상이 예쁘게 잘 담아진다고 하더라고요. 오늘은 해 아직 없습니다. 저희들을 이게 지금 중앙 중심부인데 아유, 매일 봐도 예쁘네요. 요즘에 제가 바빠갖고 진짜 많이 못 봤는데 이렇게 제가 지금 마음이 시간이 충분하면서 여유롭게 바라보니까 너무 예쁩니다. 이 저 가을이 짧기 짧지만 이 변화는 이 식물들도 변화도 엄청 빠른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그 짧은 가을에 그 용량에 맞추려고 이 저기 우리 제 반려식물들, 반려소리들도 바쁘게 막 옷을 갈아입는 것 같아요. 금방 막 벗었다 또 갈아입고 또 벗어버리고 갈아입고 지금 어느새 벌써 이렇게, 아유 이거 보세요. 여기 나무 분경도 아주 어느새 이렇게 물이 들었습니다. 이 저기 지소 저기 부처손들은 요즘에 비가 좀 덜 오니까 이렇게 바짝 말랐어요.
이렇게 한번 천천히 다가가 볼까요? 여기 솔방울 바위솔이 저번에 제가 영상 담은 거보다 오늘은 진짜 빨개졌네요. 아이고, 제발 좀 영상 좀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. 예쁘죠? 진짜 저는 이렇게 예쁜데 이렇게 영상을 또 담아갖고 동영상을 틀으면 별로 안 예뻐갖고 속상합니다. 제가 그 기술이 부족한가 봐요. 이거 보세요. 예쁘죠? 아유, 글쎄 이렇게 패션이 또 바뀌었어요. 이 가을에는 이런 맛이에요. 봄에는 또 솔솔 이렇게 새살이 차오르는 그런 맛이 있는가 하면 이렇게 가을에는 또 이렇게 진하게 이렇게 옷을 갈아입는 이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. 우리 알사탕들 너무 예쁘죠? 전체적으로 이제 진짜 완연한 가을이 돼가고 있어요. 이리 봐도 예쁘고 저리 봐도 예쁩니다. 예쁘게 나왔으면 좋겠네요. 여기 이 연화바위솔도 이제는 이 추위에 그냥 따글따글 얘네들이 아우, 내년 봄이 진짜 기대됩니다. 이게 지금 제가 7월 말에 심었나? 진짜 그 여름에 고생 많이 한 아이들인데 이제 제대로 이렇게 됐습니다. 아주 예쁜 모습. 이 연화의 매력이에요. 이거 보세요. 칠렐레 팔렐레 했던 애들 좀 기억하시는 분들은 깜짝 놀라시죠? 이렇게 변했습니다. 장미꽃송이처럼 쭉쭉 마지막 칠렐레 팔렐레 했었는데. 이거 보세요. 우리 미스 헤라, 헤라창. 아, 너무 사치스러워서 엄니 카드값 많이 나갑니다. 그새 또 옷을 또 더 멋진 옷으로 이렇게 사 입었습니다. 너무 화려하죠? 가을에 딱 맞는 것 같아요. 이 우리 헤라솔 패션. 그 옆에 홍옥도 이제 홍옥 다워졌어요. 그렇게 그늘막에서 싹 파랬던 애들이. 이쪽에도 저번 주 제가 영상 담을 때까지만 해도 좀 보기 처량하더니 지금 이거 보세요. 이제 따글따글 살아납니다. 이렇게 연화가 이렇게 이래서 예뻐요. 얘네들이 진짜 내년 봄에 너무 예쁠 것 같아요.
여기 우리 퉁퉁이 세덤도 이제 제대로 이제 가을옷 맞춰 입죠? 저번에 약간 뻘거리적적 하더니 오늘은 아주 제대로 입었네요. 이 모습을 보고 제가 요새 매일 밖으로 나간답니다. 뭐 좀 배우러 다닌다. 이 마노레이튬 바이솔, 제가 저기 립스틱 찍고 말고 립스틱 바이솔하고 자리를 바꿔줬어요. 이쪽에 와서 좀 이뻐지라고. 약간 보랏빛과 붉은빛이 섞여져서 신비스럽죠? 예쁩니다. 얘도 제가 처음 키우는 애라 아직 물듬이 얼마나 진할지 모르겠는데 처음보다 많이 진해졌어요. 못 들어지죠? 예쁠 것 같아요. 봄에도 예쁠 것 같아요. 지금 이렇게 가까이 가서 보면은 약간의 보랏빛과 붉은 핑크빛이 같이 섞여 있어서 너무 이렇게 신비스러워요, 색깔이. 예쁘죠? 제가 오늘은 좀 이렇게 핸드폰을 천천히 돌려볼게요. 제가 항상 이렇게 바쁠 때 버스 시간 놓칠까봐 막 찍으면서 막 획획 돌리니까 제가 보기에도 너무 막 이 이쁜 애들을 예쁘게 표현을 못 하더라고요. 예쁘죠? 우리 이거 개목에 묵은둥이들도 아주 따글따글. 우리 허니솔도 이제 그 고생했던 흔적은 아직 있지만 또 이 모습도 충분히 예쁩니다. 아이고 예뻐라. 우리 이 와성들 보세요. 쭉쭉 그림 같지 않아요? 이 와성들하고 이렇게 매치해서 보면 아유 예뻐요. 예쁩니다. 아랫집 아저씨 출근하시나 봅니다. 예쁘죠? 저쪽에 빨간 열매가 제 눈에는 잘 보이는데 이 렌즈에는 잘 안 잡히네요. 빨간 열매가 엄청 예쁜데.
이렇게 매일 제가 많이 보여드린 제 뜨락 장소이지만 또 오늘 이 모습은 또 오늘 지나면 또 없는 모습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차분하게 담아봅니다. 우리 나란히 나란히들 예쁘죠? 이렇게 오늘도 제 영상에 참여해 주신 친구님들 오늘도 많이 행복하세요. 감사합니다.